자, 드디어 저희가 결승전 경기로 돌아왔습니다. 네, 윤겔라 선수 대 PAPADOG 선수, PAPADOG 선수 대 윤겔라 선수. 네, 오래 기다리셨어요, 그죠? 네.
아, 굉장히 오랫동안 또 기다린 이유는 이 결승전을 치르기 위해서 선수들의 덱을 이 덱 메이킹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덱을 계속 이제 수정하면서 이 결승전에 어떤 덱을 사용해야 될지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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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완성된 덱을 이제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5전으로 치러지고 3선을 이제 가지고 가는 선수가 이제 이기는 거기 때문에 사실 두 번 정도 뭐 덱을 계속 바꿔야 돼서, 그리고 기존에 이제 한번 만났었잖아요.
네.
PAPADOG 선수랑 윤겔라 선수가 서로 상대 덱이 오늘 어떤 게 준비되는지 알아요.
그렇죠.
주력 덱이 뭔지 이제 파악이 됐죠, 서로.
그렇죠.
네네.
그래서 카운터 덱을 미리 좀 만들어 놓는 게 필요하죠.
아, 그렇죠. 이 PAPADOG 선수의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나는 덱을 바꿀 일이 없을 것 같다.
네.
왜냐, 3대 0이니까.
아, 더구나 이제 PAPADOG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어차피 본인이 우승할 거라 20만 원을 현금을 이제 지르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아, 미리
아,
이게 동기부여가 되게 확실해요.
선결제.
와, 이거는 뭐, 야, 이건 진짜 기가 막힌데요?
오늘 느낌이 다른 이유가 있었어요.
선결제가 과연 어떻게 다가올지.
네. 그렇죠. 이거 실패하면은,
예. 설레발 치지 말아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자, 선결제한 PAPADOG 선수 화면 나오고 있네요.
아, 여유로워요.
우승 상금을 어차피 결제할 거니까 오늘 우승할 거 생각하고 미리 결제한 PAPADOG 선수. 첫 끝발이 파파독발 이런 얘기 안 나오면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항상 좀 초반부터 좀 과한 리액션에 무너지게 됐을 때 좀 민망한 상황이 좀 연출이 됐었는데 오늘은 결승전까지 왔어요.
그게 중요하죠. 일단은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경기력이 완벽했다 라고도
네.
아, 좋아요.
보여질 만큼 좋은 경기 하고 올라왔거든요.
저번에는 사실 출전을 했을 때 많은 경기를 보여주지는 못했는데 오늘은 정말 결승전까지 올라와서 이제는 결승 우승하겠다라는 포부 뭐 얘기를 나눴었고, 상대하는 선수 윤겔라 선수 BJ죠.
네네.
네.
인기가 많은 BJ 분이세요. 네.
뭐
지금.
네.
잘생겼다, 뭐 사실 네 얼굴 윤겔라가 좋은 표현이네요. 그렇게 보면.
그렇죠. 니 얼굴 윤겔라를 제가 검색해봤잖아요.
네.
뭔지 몰라가지고.
네네.
네.
네, 뭐였죠? 디지몬?
네, 포켓몬이에요. 포켓몬.
포켓몬? <laughs> 포켓몬.
숟가락 들고 있는.
예, 디지몬
네네.
아, 역시 포켓몬.
포켓몬. <laughs> 네.
네, 포켓몬에 나오는 윤겔라라는 전 처음 들어봤거든요.
포켓몬. 저도 사실 윤겔라가 포켓몬스터인지 몰랐어요.
네. 그러니까요.
신정민에서는 약간 또가스 닮으신 것 같아요.
아, 저 왜 그래요 자꾸. 아, 뭐만 타이밍만 나오면 치고 들어올라 그래 이제.
<laughs>
네 얼굴 용광로라니까.
아, 저는 용광로 맞아요.
우리 어머니가 뭐라 하는지 알아요?
네네.
네.
그 머리에 김치 올리네 이렇게 불러요.
네.
김치라뇨.
아, 김치보다는 약간
클래시 로얄이잖아요. 용광로 올리네.
아, 쌈장이에요?
쌈장. 쌈장 느낌. 여기 쌈장.
아, 근데 이게 화면상에서 보니까 김치더라고요.
아, 그런가요?
네. 약간 묵은지 있잖아요, 묵은지.
아, 저희도 이제
아, 묵은지 약간 씻은 거 약간.
<laughs> 네, 묵은지 올려놨냐고. 네. 아, 제가 그 최근에 다이어트 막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니한테 얘기했더니 누구랑 하냐요?
네네네.
그래서 아, 뭐 알지 않냐? 그러니까 아, 그 머리 김치 올리네.
아, 김치 올리는 <laughs>
<laughs>
아, 어머니께서, 아,
잘 익은 김치.
네.
확실히 어머니 기억이 남았으니까.
네.
확실하게 어필했어요. 네.
어른, 나이 많으신 분들 혹시 이제 고연령층 분들에게는 확실히 어필이 되는 인상.
네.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12월 달까지 이 머리 유지하잖아요.
네네. 네네.
김장철에 행사 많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독보적인
네.
그렇죠.
김장철 행사, 겨울철 행사는 빈본이 다 하는 걸로.
아이, 무조건 빈본이지.
제일 무조건 나가야 돼요.
오.
김장하러.
아니, 김치 담그는데 김치소가 부족해. 그럼 머리 그냥 휘저어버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머리로요?
네.
참 머리 얼마 남지 않은 머리로 굉장히 다양하게 색깔을
네네.
<laughs> 그러니까요.
바꾸고 있는데 대단한 친구예요.
머리 얼마 안 남다뇨. 많이 있습니다, 머리.
네, 정말 대단한 친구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뭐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결승전 선수들 준비 끝났다고요.
네네.
저희가 첫 번째 경기도 바로 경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또 소리 들리는데.
자, PAPADOG 선수가 아래고 윤겔라 선수가 위쪽 진영입니다.
정제소.
광부.
오, 바로 시작하죠, 광부.
자, 이거는 정제소를 먼저 좀 타격을 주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은데, 이게
근데 이 위치가, 정지도 위치가 좋았던 게 양측 아레나타워의 데미지가 다 들어갔어요.
근데 세 번 정도만 타격을 해줘도 굉장히 이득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오, 지금 로얄 자이언트 빠르게 꺼냈고 미니 페카.
오, 이거.
일단은 패순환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게 미니 페카가 살아서 끝까지. 오!
아, 이거 이러면은 로자 어쨌든 데미지 좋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자, 그래도 자,
일단 지금 상황만 봤을 때는 윤겔라는 이전 세트 덱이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 바꾼 게 거의 없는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 이제 고블린통까지 나오면은, 그렇죠!
아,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고블린통까지 나오면 이럴라 했는데 나왔네요, 바로.
이거는 미니 페카를 정리해야 되거든요.
아.
광부가 고블린통!
어? 마고블린통?
야, 이거!
고블린통.
너가 쓰면 나도 쓴다. 근데 이거 타격이 달라요. 느낌이 달라요.
고블린통.
느낌이 달라요.
이게 왜 다르냐면 윤겔라 선수는 고블린통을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지금.
지금 첫 고블린통을 봤기 때문에 이제는 마법카드 사용하는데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자, 아레나타워 체력이, 네, PAPADOG 선수는 좀 상황이 좋은데 윤겔라 선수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아, 이거는 굉장히 윤겔라 선수
아, 이거 아초까지 살아서.
자, 미니페카.
입장에서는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자, 미니페카.
아, 미니 페카에게 대포는 사실 무의미하고요.
고블린통 정리해야죠.
아우, 그래도 큰 타격 없습니다.
아니요, 타격이 그래도 쏠쏠히 들어갔어요.
오, 꽤 많이 들었네요.
야, 그래도
네.
800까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지금 감전 마법을 아낀 이유는 고블린통이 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자, 이 정제소 과연 이 정제소. 일단 맞정제소.
아, 같이 올렸어. 같이 올렸어요. 이러면 그나마 안전합니다.
예, 맞정제소.
그리고 뭐 얼음 마법사는 사실 타워로 정리가 좀 깔끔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엘릭서 낭비하지 않고 기다린 것으로 보이고요.
자, 근데 이게,
광부에 이은 고블린통이 로얄 자이언트 뒤쪽에 일단.
어? 이거 로얄 자이언트 뒤에 나왔다라는 얘기가,
이거는 큰 그림 그리는 거죠. 한 번에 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근데 큰 그림은커녕 지금 로얄 자이언트 지금,
굉장히 큰 그림인데
그림이 그리다 찍혔어요. 그림이.
프린세스가 어그로가 뒤로 빠졌어요.
야, 로얄 자이언트가 활약을 거의 못했다고 봐야 될 것
그렇죠.
자, 이거는 확실히 윤겔라 선수에게 타이밍이
같은데,
오!
왔어요. 타이밍이 많이 넘어왔다고 보여지거든요.
뒤에 고블린통 프리 딜 들어와요. Free deal! Free deal!
윤겔라 파괴!
자!
뭐요?
20여 초 남았기 때문에 PAPADOG 이거 고블린 통으로 해결을 해야 되나요? 자, 로얄 자이언트.
자, 이거 근데 마지막 이 PAPADOG 선수의 카드가
로얄 자이언트.
아, 길막 정지소!
마지막 PAPADOG 선수의
대포까지?
고블린통
카드가
파괴!
이거 정제소를 버렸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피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역시 결승전답게 치고받고 치고받고 치열합니다.
오엘릭서거든요, 이거?
이거 근데 PAPADOG 선수 여덟 번째 카드 아직 공개 안 되거든요.
하나 남았어요.
네, 하나 남았어요. 뭘 아끼고 있는지.
자, 고블린통.
이게 마지막 카드가 로켓 이런 거면 진짜 진짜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어요. 서로 이제 아레나 타워 하나 날리면 되는 상황이거든요.
전배 특허 나왔어요, PAPADOG 선수.
PAPADOG 선수 옆으로 밀어 넣어주면서 자,
자, 로얄 자이언트가 은근 또 수비를 잘해내고 있어요. 윤겔라 선수가 로얄 자이언트 수비 잘해요.
자, 이러면서 고블린통 들어가야 되는데
자, 광부. 자, 광부.
이거 얼음하고 쌓입니다.
엘릭서가 부족해요.
광부.
얼음 마법사 두 기?
와, 이거 뭐 서로 수비가 대단하네요.
감전마법! 감전마법!
잘 막아요, 이제.
고블린통! 고블린통!
여기는 안전해요. 여기는 안전해요.
야, 서로 똑같이 스펠 교환하면서 막아주네요.
아, 이거는 그런데 계속 로얄 자이언트로 누적 데미지가 들어가는 윤겔라 선수가 좀 아프겠네요, 많이.
그렇죠.
이번에 좀 대포가 제대로 못 막아줬죠?
광부가 아무리 아레나 타워를 캐려고 해도 캐지지가 않거든요.
단단해요. 너무 단단합니다.
고블린통! 감전 마법.
그렇죠.
이쪽에서 또 이제 준비하겠죠? 고블린통.
고블린통 날라오면 또 다시 감전 마법으로 응수해주고요.
네, 정제소.
자, 정제소에는 맞정제소.
이거 근데 지금 마지막 카드를 아직까지 아끼고 있거든요.
자, 고블린통 감전
자, 고블린통!
감전 마법.
마법. 감전.
아, 살짝
그렇죠.
조금 늦었어요.
늦었어요.
와, 이 미니 페카를 옆라인으로 넣어주면서 엘릭서 정제소를 날려주는 거 굉장히 좋았고요.
고블린통
감전 마법.
감전.
감전.
자, 감전 마법이 없나요, 지금? 감전 마법이
이제
감전을 지금.
빠져있는 것으로 보여.
돌아오고 있는데 지금 이제 돌아왔을 거예요.
빠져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자, 고블린통!
오! 자, 광부까지. 광부까지.
욕심냈어요! 욕심냈어요! 욕심이 그득그득해!
아! PAPADOG! 욕심을 로얄 자이언트로 큰 그림 그리다가 윤겔라의 광부까지 들어온 공격에 아레나 타워 지켜내지 못했어요.
PAPADOG! 이게
그림이 너무 커서 물감이 부족했던 걸로.
<laughs>
그렇죠. 이게 욕심이 그득그득하다고 하죠.
그렇죠.
굉장히 욕심을 많이 부린 것으로 보이는데 감전 마법 한 번만 제대로 넣었으면 오히려 로얄 자이언트로 정리하는 각 보였었거든요.
이게 생각으로는 로얄 자이언트 뽑고 감전 마법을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조금 욕심이 많이 부렸던 것 같죠?
네, 그렇죠. 네, 욕심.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한 번의 카드를 언제 꺼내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조금 더 조금 더 경기를 끝내고 싶다는 마음이 앞섰던 것 같습니다.
승부수를 던졌는데 먹히지 않았어요.
그렇죠. 약간 먹히지 않았어요.
네.
일단은 초반에 이제 승부수 던지고 이제 승기를 가져가나 했는데 갉아먹었어요. 어쨌든 노린 대로 이제 로얄 자이언트 노렸는데 중간에 이제 감전 마법 실수 때문에 약간 너무 아니랬죠. 이 정도면 되겠다 싶었는데 안 된 거예요.
일단 뭐 선수들이 고블린통을 둘 다 <laughs> 사용을 했고 약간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어찌 보면 좀 비슷한 컨셉의 덱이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네, PAPADOG 선수 또 변경을 해야겠어요.
그렇죠. 이게 이게 로얄 자이언트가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아레나 타워가 로얄 자이언트를 때릴 때 고블린통이 들어가는 이런 연계를 지금 PAPADOG 선수는 준비를 한 거고, 그리고 윤겔라 선수는 광부를 넣어주면서 광부가 또 어그로 굉장히 잘 끌어주거든요.
그렇죠. 단단합니다. 또 단단하죠. 네네.
그래서 뭐 그 이어서 고블린통을 준비한 건데 이 두 카드가 엇갈려서 윤겔라 선수가 이겼다 이건 아니었어요. 뭔가 비등비등한 상황에서 한 번의 실수로 경기가 끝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게 PAPADOG 선수가 뭐 설레발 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laughs> 결승전에 부스에 들어가면서 덱 수정하라고 미리 세팅하라 그랬더니 저는 덱 세팅할 필요가 없어요.
네네.
그렇죠.
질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3대 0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덱 수정은 나에게 필요 없다.
네.
네.
3대 0이 이제 다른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0대 3이 될 수도 있죠.
그렇게 여유를 부렸는데 아니면은 또 이 덱으로 또 가나요?
그렇죠. 더군다나
제가 이전에 PAPADOG 선수가 이전에 이 경기에 나왔을 때는 덱을 세 가지를 미리 짜와서 그걸 그냥 골라 쓰는 모습을 봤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아, 실제로 대부분 그랬었죠.
네. 그렇죠. 그런데 이번에는 <laughs> 그게 아마 준비가 안 돼 있으면 <laughs> 지금 부랴부랴 이상한 카드를 넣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자, 과연 PAPADOG은 어떤 덱을 들고 왔을지 두 번째 세트도 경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머스킷병은 아까
일단은 머스킷병이 보이기 있습니다.
이것도 아까 있었죠?
한번
그렇죠.
이것도 아까
있었거든요.
이것도
있었던 거, 이것도 있었던 거예요.
이거 호그라이더 아닌가요? 호그라이더.
아, 알아요, 알아요.
맞아요. 이거 짜온 거 또 꺼냈네요.
이것도 봤던 거예요, 봤던 거.
네, 아, 이거 급해요. 마음이 급해요. 어? 그래도 호그라이더.
자, 이거 어그로가 발키리 들어가면서 데미지 들어갑니다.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그래도 미니페카가 정리 잘해줬어요.
아, 그래도 정리 잘 됐네요.
근데 머스킷병이 이게 쏠쏠하게 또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데미지가 은근히 아프거든요, 이게.
그렇죠.
이전에
어? 이거 누구죠? 이거 누구 거예요?
이거 글쎄,
PAPADOG 선수가
<laughs> 이거 PAPADOG 선수 거예요?
이게 혹시 피해가 들어가는 건 아니죠?
쓰고 우는 거 보니까
이거 얼음 마법에 잘 보시면 눈보라가 떨어지거든요.
예. 아, 그렇죠.
네. 자, 이거 굉장히 <laughs> 어려워졌어요.
이 데미지 커요, 데미지 커요, 데미지 커요.
네, 이거 그냥 큰 게 아니고요. 굉장히 큽니다.
더군다나 정제소가 이미 있기 때문에
네.
얼음 마법 하나의 게임이 또 이렇게 되네요.
이게 얼음 마법이 굉장히 욕심이 <laughs> 날 때 쓰는 상황이에요. 조금 전의 상황은.
오늘 참 욕심을 많이 부려요.
예전에도 그렇죠.
네.
예전에도 그랬지만 이제 이번에 참가할 때도 욕심이 어느 정도 있는, 다 버리지 못했어요, PAPADOG 선수.
아, 이제 급하죠. 조금 전에는 화살을 미리 써주면서 재미를 봤었는데,
미니언 패거리를 데미지 통합니다, 이거 이러면.
아, 감전 마법까지 넣어주면서 이거 굉장히 많은 피해를 줍니다.
윤겔라 좋아요. 아, 윤겔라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광부 들어가면 이거 그대로 정리 가능하죠.
아, 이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광부로 타워를 가지고 가네요.
네 번.
아, 광부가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네요.
어그로를 좀 끌면서 하는 플레이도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정제소 타이밍도 윤겔라 선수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양측 다 엘릭서 차이가 조금씩 있기 때문에 어쨌든 흐름은 윤겔라 선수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아직까지도.
윤겔라 선수의 게임 스타일이 굉장히 그 엘릭서가 꽉 차더라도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상대방의 그런 카드들을 보고 침착하게 꺼내주는 모습이 계속 보이거든요.
자, 고블린통.
아, 이거 깔끔하게 정리했죠.
자, 발키리. 어? 자, 이런 실수가 또 한 번 기회를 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요. 글쎄요. 글쎄요.
왼쪽에 princess는 사실 신경 안 써도 되거든요.
그래도
아, 근데 이건 신경 써야겠네요.
이게 까다롭죠. 이게 까다로워요.
해골병사로 정리. 아, 또 정리 안 됐어요.
자, 광부가 안쪽에 정제소 캤거든요.
자, 은근슬쩍 킹스타워 기다리고 있습니다.
PAPADOG 입장에서는 지금 30초가 너무 짧게 느껴질 텐데 시간이 없어요. 가야 됩니다.
아, 이거는 일단 머스킷병을 왼쪽 경로에 만들었기 때문에 무조건 쏟아!
가야 돼요. 자, 이거 한 방! 이거 한 방으로 해결해야 돼요.
미니언 패거리 생각해!
아, 이거 대포
미니언 패거리 생각해서 미리 꺼낼 필요도 있습니다. 화살.
자, 수비에 들어가는 윤겔라 이거 막아내면 승리입니다.
20초만 버티면 되거든요.
막아야죠.
자, 얼음 마법을 넣었지만 아레나 타워가 안 들어갔어요.
아, 깔끔해요. 야, 윤겔라 지금 어깨가 들썩들썩했거든요.
네, 들썩들썩 윤겔라.
자연스럽게 어깨춤이 나오죠. 네.
그렇죠.
그렇죠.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자, PAPADOG 이렇게 두 번째 세트마저도 패배. 자, 윤겔라 선수 정제소 또다시 생성해주면서 가볍게 두 번째 세트마저도 가지고 갑니다.
오, 이거는 정말.
다른 의미에서 3대 0이었네요. 이렇게 되면은.
근데 이게 왜냐면 저도 이 호그라이더 덱을 이제 많이 써봤는데 처음에 첫 번째 호그라이더가 들어갔을 때 조금 더 조금 더 이득을 취하려고 얼음 마법을 쓰게 되면은 이게 엘릭서가 낮은 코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잘못 들어가는 순간 완전 역공에 취약합니다.
그렇죠.
이 상황이 완전히 뭐 핵펀치로 날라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사실 피해 많이 줬었잖아요.
그렇죠.
얼음 마법 안 써도 피해 많이 줬는데 조금 더 몇 대 더 치고자 했던
네. 그렇죠.
욕심이죠.
그 판단 하나가 게임을 세트를 하나를 내주네요.
네네.
아, 이게 좀 굉장히 마음이 아픈 게 2대 0으로 지고 있는 상황이고 20만 원을 미리 결제했거든요.
선결제.
선결제를 했기 때문에 선결제를 안 했더라면 그냥 굉장히 이 PAPADOG 선수에게 마음이 좀 안 갈 텐데 선결제를 하고 오신 분이라.
이거 크거든요. 선결제. 오늘 퇴근하시는 길이 약간 발이 무겁지 않을까.
네.
만약 이대로 지게 되면은
저는
보통 e스포츠 경기들은 패패 승승승승 얘기, 패패 승승승 얘기 많이 하긴 하는데 이게 사실 PAPADOG이 신이 나려면 지금 승승승 가긴 해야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막 또 도발하면서 이게 가줘야 되는데 과연 그럴 수 있을지.
네.
지금부터 이제 침착하면 됩니다. 욕심 조금만 버리고 욕심 좀만 버리면 될 것 같아요. 딱.
자, 마지막 세트가 될지도 모르는 세 번째 세트 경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언 패거리를
오호, 이미 조금 시작된 것 같죠?
시작부터
아, 이거는 화살을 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공격적으로 일단 카드를 꺼내기 시작했으면 윤겔라 선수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면 먼저 카드 꺼내고 먼저 한번 휘둘러 보고 해야죠.
가고 있고 프린세스가 정리를 하는 그림입니다. 윤겔라.
이거 그래도 깔끔하게 정리됐습니다.
네, 아주 깔끔해요.
Princess 하나로.
이제 이 princess를 깔끔하게 막아줄 필요도 있거든요.
PAPADOG은 다시 한번 첫 번째 세트에 썼던 덱을 들고 온 것 같은데요.
자, 미니언 패거리 들어가면서 고블린통.
오, 이거 없는 것 같죠?
오, 이거 지금 감전 마법 있나요?
없는 것 같죠?
없으면 타격도 들어가요.
많이 아픕니다.
네.
자, 일단 PAPADOG이 어떤 덱인지는 윤겔라 선수가 파악이 됐고요.
그렇죠. 일단 이 양 선수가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아직 모든 카드가 공개된 건 아니지만 Princess가 있고 없고 그리고 얼음 마법사가 있고 없고 이 차이인 것 같거든요.
광부.
아, 고블린 광부.
광부와 이거 굉장히 아파요. 이게 지금 감전 마법을
와, 타워가, 와, 지금 피해가, 와!
와, 지금 고블린이 하나가 저 정도 때리거든요.
윤겔라! 이 콤보가 이렇게 잘 들어가나요?
자, 고블린통을 넣어줘야죠. 지금은 고블린통 이후에 감전 마법 한번 볼 필요 있거든요. 로얄 자이언트 이거는 지금 깜짝 카드예요.
로얄 자이언트.
막아낼 카드가 없거든요 지금.
자, 로얄 자이언트 무거워요.
아, 근데 미니페카.
미니페카, 미니페카, 미니페카.
자, 그래도 로얄 자이언트
1 해야죠, 1 해야죠. 자, 아처로 정리가
데미지 많이 들어갔습니다.
400,
300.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300.
오, 감전 마법!
오! 이거 아처로 정리 가능, 아처로 정리 가능, 아처로 정리.
야, PAPADOG 아레나 타워 가져갑니다. 이거 윤겔라가 이거 로얄 자이언트까지는 크게 생각을 못했던 것 같은데요.
아, 예. 네, 맞아요. 이게 미리미리 뭐 대포도 지었던 이유가 막으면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고요.
자, 이대로.
자,
이거 아직 끝나지
자,
감전 마법
않았습니다.
교환.
없어요. 지금 감전 마법 없어, 없어, 없어.
오!
교환. 좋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바꿔주면은 로얄 자이언트 옆구리치기가 또
교환했습니다.
그렇죠.
가능하거든요. 네.
로자를 있는 쪽이 좀 더 유리하긴 하죠.
아, 그걸 의식해서 정제소를 지어놓은 게 아닌가 생각이
그렇죠.
그렇죠.
일단 되고 있는데, 앞치기.
그러면 앞치기로 가겠다. 네, 옆에는 미니언 패거리.
오, 이거 좋은데요?
근데 이거 지금 많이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미니 페카가 저 광부 이어서 고블린통 날라오겠죠?
이거 괜찮은데요?
자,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또 갑니다. 또 갑니다.
자, 감전 마법이 있어야
감전 마법 있나요?
근데 미니페카, 미니페카, 미니페카,
되거든요.
오, 아파요.
미니페카, 미니페카, 미니페카,
아파요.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미니페카!
와, 윤겔라. 이 조합이 정말 상당히 잘 따라가. 와, 이게 이렇게까지 되나요?
아, 이거 감전 마법이 없어도 일단은 많은 피해를 못 줘요.
자, 이렇게 광부 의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광부.
아, 광부 들어오면 경기 끝나거든요.
또다시 나왔어요. 특유의 정제소로 길막기.
엘릭서 정지소 광부 기다리고 있죠. 광부. 아, 고블린통으로
고블린통 마무리를 지어주면서 윤겔라 결승전 3세트 내리따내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마무리. 이야.
야, 이거 대단한데요. 이게 마지막에 그 갔던 콤보가 기존에 보여줬던 광부의 고블린통뿐만 아니라 뒤에서 갑자기 미니페카가, 아니 이게 뜬금없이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약간 숨어 있었거든요.
미니페카가 잠입 액션을,
아.
야, 이것도 윤겔라 선수 사실 오늘 시작부터 2대0으로 지고, 예.
네.
아,
예.
<laughs> 뭐죠 이거?
여기서 밝혀진 게 있어요. 이 선수는 항상 매사가 즐거운 걸로.
네. 아, 저는 약간
그렇죠.
네네.
긍정적인 친구.
이런 생각이 들어요. 20만 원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20만원.
내 20만 원, 내 20만 원. 어디 갔을까?
선결제 20만원.
어디 갔을까? 어디 갔을까?
환불각, 환불각.
<laughs>
<laughs> 아, 그래도 PAPADOG 선수는 항상 저에게 이런 뭔가 재미를 선사해 주는 것 같아요.
네네.
아, 근데 저런 분들이 굉장히 좋죠. 게임도
네,
그럼요, 그럼요.
굉장히 즐길 줄도 알고 대회도 와서 즐기고, 사실 리액션이 있는 친구들이 방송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아요.
그렇죠. 왜? 아, 그럼요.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무거워질 수 있는 분위기에 패자지만
그럼요.
승자의 여유 이런 것도 좀 느껴지거든요.
그렇죠. 막 지고서 막 여기서 막 김치 뜯고 이러면은
지금 들어오신 분들 헷갈릴 수 있어요.
아, 그렇죠.
불편하잖아요.
김치 또 김치 싸대기.
막 졌다고 막 김치 싸매고 막 이러면은,
네,
아, 저 말하는 줄 알았네요.
아, 예, 맞아요.
<laughs> 네네. 아, 저 말하는 거였어요?
<laughs> 지면은 막 김치 막 싸매고 막
맞아요. 당신이에요.
아,
이러잖아요.
네,
그러면은 또 굉장히 또 그럴 수 있으니까.
아, 저를 말한 거였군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확실히 그 BJ 윤겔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의 힘도 좀 보태지지 않았나.
아, 그 역시 응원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인벤 방송국 아니고 윤겔라 개인 방송국인 줄 알았어요.
<laughs> 네. 그런 느낌인 줄 알았거든요.
네. 계속 윤겔라 윤겔라 겔라옵 겔라옵 계속 외쳐주셔가지고.
네, 네. 윤겔라.
확실한 건 이제 개인 방송은 트시는 걸로.
아, 그러겠죠. 아무래도 오늘 또 이 기분을 또 한번 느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럼요, 네네.
개인 방송 틀어가지고 이 방송 보신 분들은 윤겔라님 또 BJ시니까 네, 나 이 방송 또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지금 뭐 사실 저희 인벤 방송국에서는 리그 오브 레전드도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네.
겔라옵이 갈리오로 보이시는 분들도 있나봐요. <laughs> 네, 이게 롤충이라고 어디에 가도 그런 거 못 버려요.
대단하네요.
그러네요.
네.
갈리오. 저 생각지도 못했어요, 저.
그렇죠. 저도 요즘에 좀 잘 안 해가지고 막 그랬는데, 네.
네네, 생각지도 못해서.
윤겔라 우승하신 룬겔라 선수, 네, 인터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BJ 니얼굴 윤겔라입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굉장히 또 외모도 <laughs> 잘생기셨고 아이디가 네 얼굴 윤겔라인데 칭찬이죠?
아니요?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까?
네, 억울해요, 억울해요.
네, 아, 먼저 우승 소감 좀 들어볼게요.
아, 너무 떨려가지고 지금. 아, 어쨌든 뭐라고 하지? 아, 너무 쉬웠어요.
쉬웠어요?
네.
쉬웠던 거 맞아요?
표정이 쉬운 게 아닌데요.
아, 나 어려운 훈련 캠프 같았어요.
오늘 좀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다면 어떤 경기가 있나요?
네, 첫 번째, 맨 처음 했을 때, 아, 네.
PAPADOG 선수랑? 네.
맨 처음 했을 때, 아, 그 졌을 때 좀 화가 나가지고 멘탈이 나갔어요.
첫 번째 경기부터 좀 힘들게 좀 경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그래도 우승을 좀 차지하셨습니다.
네.
멘탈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아, 운이 좋았어요.
운이 좋았다.
네.
요즘에 그 오늘 또 사용하신 광부도 있고 패치가 되면서 클래시 로얄도 점점 재밌어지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또 BJ 또 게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방송도 하고 계시고 요즘 게임 밸런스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데 우선 로자가 너프 먹지 않을까.
아, 로얄 자이언트.
네, 로얄 자이언트요. 네.
근데 본인은 좀 사용을 좀 많이 안 하셨던 것 같은데.
저요? 아, 저 랭게임 할 때만 사용해요.
네. 오늘 대회에서는 왜 안 쓰신 거예요?
아, 썼는데?
아, 네. 근데 좀 많이 활용을 안 하신 것 같아가지고.
아, 많이요?
네.
아, 원래 그 친선용이랑 랭게임이랑 따로 있어요.
청문회인가요? <laughs>
아, 오늘 이걸 좀 대회를 위해서 준비한 전략이 있었던 거죠?
네. 네, 광부가 친선전에서 괜찮아서 아, 너무 떨리네.
광부.
<laughs> 네, 괜찮아서 그거 준비했는데 아, 다행히 잘 먹혔는 것 같아.
네. 많은 팬분들이 로얄 자이언트 수비하는 거를 겔라가 연습했다 뭐 이런 얘기도 채팅창에 제가 봤는데 맞나요?
응, 아니야.
아, 아니야. 예, 아니라고 합니다. 응, 아닙니다.
궁금한 게 오늘 또 우승을 했기 때문에 뭐 20만 원이라는 상금이 생겼잖아요.
네. 네.
이 상금은 어떤 식으로 또 사용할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그거 우선 그 제 유튜브 도와주는 동생들이 있는데 그 걔들한테 좀 치킨이라도 사줘야겠죠.
아, 또 치킨만한 선물이 없어요.
네. 네.
네,
제일 좋죠.
<laughs>
좋은 선물입니다. 좀 클래시로얄 점수 올리는 팁 같은 것도 좀 듣고 싶은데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최고의 팁은 지갑을 꺼내는 거예요.
네?
지갑을 꺼내는 거예요.
아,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과금을 해라.
아, 예, 굉장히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네.
마지막으로 응원해주신 분들에게 네, 감사의 인사, 예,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그리고 진짜 얼마 안 되는 우리 갤빠기 형님들, 동생들 감사하고 또 우리 유얼페이스 우리 클랜 형님들 감사합니다.
아, 예, 오늘 4회 우승을 차지한 니얼굴 윤겔라 선수였고요. 우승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떨려.
보통 이제 랭커 초대석이나 랭커분들을 불러가지고
네.
네네.
팁을 알려달라 이러면은 보통 이제 지갑 먼저 얘기하기보다는 막 이런 거 좋고요, 뭐 이런 거 저런 거 조합해서 쓰면
네. 그렇죠.
네, 그죠, 그죠, 그죠.
좋아요, 뭐 감전 마법 잘 써야 되고요, 뭐 빙결 잘 써야 되고 뭐 이런 거 얘기하는데 지갑을 열어라. <laughs> 네.
굉장히 제 가슴에 비수를 꼽는 한마디였어요.
현실적인.
<laughs>
제가 아직 지갑을 못 꺼냈거든요. 네, 꺼내야 된다, 꺼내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 저는 좀 많이 꺼내지 못했어요.
네. 네.
아직까지는 반성을 하게 되네요. 네.
조금 더 써라.
네. 제가 사실 지금 딱 점수대가 지갑을 정말 꺼내야 될 타이밍이거든요.
네, 조금 더 써라. 아, 그런 거 좀 느껴질 때가 있어요.
진짜 이게 지금 진짜 꺼내야 되는데 꺼내지 않고 좀 이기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해요.
예. 아, 그 고집이거든요.
네, 고집을 좀 부리고
예.
저는 어줍지 않게 지갑 꺼냈다가 <laughs> 약간 피해를 못 꺼낼 거면 확실히 꺼내야 되더라고요.
있는데.
한 달에 얼마씩 좀 조금씩 조금씩 투자를 하면서 게임을 즐기고 있는데 확실히 뭐 지갑도 중요하지만 뭐 실력도 중요하지 않나
네네.
아, 그렇죠.
뭐 생각도 저희가 들고요. 뭐 계속해서 저희가 황금왕관 쟁탈전 4회 이제 뭐 5회, 6회, 7회, 8회, 9회, 뭐 10회 계속 나아갈 텐데 패치가 계속 되면서 좀 더 재미있어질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 좀 밸런스 어때요? 신정민에서 봤을 때는?
이 로얄 자이언트가 이제 패치된 이후로 굉장히 좀 많이 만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가운데서도 이 호그라이더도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
그렇죠. 네네.
이 두 가지 덱이 굉장히 좀 유행을 하고 있고, 유행을 한다는 건 이 다른 카드들에 비해서 굉장히 좀 효율성이 높다라고 보여져요. 이런 카드가 많은 것보다는 좀 밸런스적인 부분에서 좀 평등하게 모든 카드가 좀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조합을 짜는 맛도 좀 있게끔 이런 밸런스 패치가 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김진영에서는 좀 클래시 로얄에 바라는 게 있다면 요즘 뭐 재밌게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너무 이제 에어 덱이라고 하는 이제 해골 비행선이나 라바운드 요번에 나왔지 않습니까? 저는 그래서 그게 좀 약간 유행할 줄 알았는데 저는 왜 이렇게 비주류만 선택을 하는지.
아, 안 보이네요. 안 보이네요.
이게 라바운드는 너무 좀 느리고 체력도 생각보다 좀 막 엄청 많다 이런 느낌이 안 들거든요.
네네.
상위 랭커들의 관전을 봐도 많이 안 보여요.
네, 그렇죠.
하나쯤 가끔 지나가다 하나 뭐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라바하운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상자를 열었는데 라바하운드가 나오지 않는 이상 잘 안 쓰는 카드 중에 하나라고 좀 보여지고요.
맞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계속 진행을 할 테지만 라바운드가 나오는 그날까지 저희가 재밌게 중계를 하도록 할 거고요. 저는 오늘 굉장히 경기를 되게 재밌게 봤어요. 네. 근데 많은 유저분들이 이제 채팅창에서도 뭐 그런 얘기 어떻게 참여하는 거냐, 참여 방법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오늘 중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황금왕관 쟁탈전 저희가 매주 진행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네, 이메일로 저희가 신청하는 걸로 좀 바꿨어요.
네네네.
네, 이메일로 int@ 그리고 뭐 inven.co.kr로 저희가 자격 요건을 커트라인을 좀 올리려고 마음은 먹고 있는데 좀 아직까지는 3,000점. 네.
그렇죠. 뭐 많은 그 유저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3,000점이면 뭐 레벨 보정이 또 된다고 가정하에 굉장히 좀 재밌는 경기들 많이 나올 수 있는 점수대예요.
오늘도 나왔었죠.
네.
이제 4,400점을 이겼으니까 어제 증명된 거예요, 확실히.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저희가 또 대회용 계정을 또 따로 어떻게든 마련해 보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선수분들이 와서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환경 조금 더 준비해서 좀 더 나은 방송으로 저희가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빈본 김진영 해설이고요. king 신정민 해설입니다. 저는 진행의 캐스터 김민기였습니다. 지금까지 황금왕관 쟁탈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